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엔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 오늘도 솔트룩스와 LS네트웍스 매수 진행해서 장중에 각각 27%, 22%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투명하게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당장 참여하실 수 있게 100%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지금 엔켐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주가 내려오는 시점에 이 20만원에서 22만 5천원 사이에서 웬만하면 반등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이렇게 주가 내려오는 시점부터 이야기 드렸던 만큼 추가적인 매수를 이 22만 5천원 이하부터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제가 단순히 이렇게 이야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영상 뒤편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 드릴 테지만 엔켐은 이미 상승 시점에 저희가 매수를 해서 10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수익을 이미 냈던 종목이고 재료에 대해서 모두 파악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앞으로도 제가 말씀드렸던 이 22만 5천원 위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혹은 이 20만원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받는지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다시 한번 진행할 종목입니다. 아직까지 재료가 충분히 살아있는 종목인 만큼 시간을 조금만 가지고 지켜보신다면 전 고점인 32만 5천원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오히려 이렇게 주가 밑으로 내려왔을 때 추가적인 매수 진행하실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 엔켐 한 종목만 가지고 저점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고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막연히 기다릴 수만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3월 15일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지금 영상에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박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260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장 전에 제가 솔트룩스와 LS네트웍스에 대해서 매수 진행 이야기를 드렸고요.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혀 어려운 게 없으셨을 겁니다. 우선 솔트룩스부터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시가 매수 진행한 이후에 장중에 27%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도 있었고요. 거래 대금이 이렇게 빵빵하게 터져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실 때도 호가 왜곡 없이 마음 편히 매도를 하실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LS네트웍스 마찬가지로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라이브 방송 종료한 이후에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 있을 구간이 너무 많았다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되실 거고요. 제가 22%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방송 중에 22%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대응해드렸던 22%까지만 이야기를 해드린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거래대금 확실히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해보신다면 시장 중심 종목 안에서 단타를 하면서 많은 경험이 쌓이실 거고요. 아무래도 내가 단타 종목만 가지고 매매하기가 조금 힘들다, 본업 때문에 시간이 조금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내드리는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엔켐처럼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매매해보시면서 계좌 차곡차곡 쌓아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어제 장 종료 이후부터 지금까지 어떤 재료들이 새로 나왔는지 모두 이야기 드리면서 9시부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에 대해서 어떻게 확인하시는지 13년 동안 쌓여 있었던 노하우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모두 배워갈 수 있는 좋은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 엔켐 포함해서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켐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켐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켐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